안녕하세요. 주 한국도시광산입니다. 오늘은 저희에게 의미가 매우 깊은 날입니다. 지난 7월 7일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시작한 구독자 2,000명 달성 기념 이벤트. 드디어 그 결과를 공식적으로 발표할 시간입니다. 이번 이벤트는 단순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주 한국도시광산 채널에 대한 여러분의 지속적인 지지, 그리고 도시광산이라는 산업에 대한 관심과 신뢰가 만들어낸 하나의 이정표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반년 동안 저희 주 한국도시광산에게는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입고 장면, 기판 분석, 해체 과정, 실험적 영상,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의 의견이 쌓여 주 한국도시광산 유튜브는 단순한 채널을 넘어 하나의 커뮤니티로 성장했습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신 댓글, 질문, 문의, 매입 요청, 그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콘텐츠의 원동력이자 산업을 더 깊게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도시광산 산업은 일반적인 대중 콘텐츠와는 다르게 전문성이 높고 기술적인 해석이 요구되며 실제 현장에서의 경험이 중요한 분야입니다. 저희는 그 복잡한 과정들을 가능한 한 쉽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7월 7일부터 시작된 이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힘으로 2,000명이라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벤트가 종료되는 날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로 참여 의사를 알려주시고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며 함께 기다리고 응원해주셨습니다. 이벤트는 목표 달성 시점에서 자동 종료되었으며 그 순간까지 참여해주신 분들을 기반으로 최종 리스트를 구성했습니다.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하는 이유는 단순히 선물을 드리기 위함이 아닙니다. 도시광산이라는 생소한 산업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고 더 많은 분들이 이 가치 있는 분야에 관심을 갖도록 만들기 위함입니다. 주 한국도시광산의 이벤트는 신뢰, 투명성, 공정성이라는 원칙 아래 진행됩니다. 도시광산이라는 산업은 금속 회수, 정련, 분석, 매입, 해체 등 여러 전문 영역이 복잡하게 얽혀 있지만 저희는 항상 투명한 정보 공유를 핵심 가치로 삼아왔습니다.
그 철학이 이벤트에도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이번 이벤트 당첨자는 사전에 준비된 무작위 추첨 프로그램을 통해 공정하게 선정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제 프로그램을 통한 추첨 과정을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확인해 보시죠.
추첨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첨이 끝났습니다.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화면 녹화를 종료합니다.
이번에 진행된 주 한국도시광산 구독자 2,000명 달성 이벤트의 주인공은 바로 김지석님, 천선화님, 김윤자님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2025년 11월 19일까지 아래 정보를 반드시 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기한 내에 정보를 보내주시지 않을 경우 부득이하게 당첨은 다른 분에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는 모든 참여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공정 절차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당첨되지 않아 아쉬우신가요? 여기까지가 이번 이벤트 당첨자 안내였다면 지금부터는 여러분께 드릴 깜짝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더 통크게 갑니다. 주 한국도시광산이 또 다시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구독자 10,000명 이벤트 공식 발표합니다. 구독자 10,000명 달성 시 순금 골드바 10g 1명, 순금 골드바 3.75g 1명, 순금 골드바 1g 1명, 총 3분께 순금 골드바를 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또 한국도시광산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골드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의 응원, 여러분의 댓글, 여러분의 참여 덕분에 저희는 이렇게 큰 이벤트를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저희가 여러분께 드리는 진짜 감사의 증명입니다. 이번 이벤트 참여 방법도 아주 쉽습니다. 첫 번째, 주 한국도시광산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두 번째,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세 번째, 진심을 담은 응원 댓글을 남겨주세요. 네 번째, 고정 댓글이나 유튜브 메인 페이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구글 폼 작성 후 제출하면 이벤트 참여 완료. 여러분이 참여하실 때마다 10,000명 이벤트 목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집니다. 10,000명을 달성하는 순간 이벤트는 즉시 종료되며 이번처럼 공정한 랜덤 프로그램을 사용해 당첨자를 추첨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도시광산이라는 산업을 더 크게, 더 넓게, 더 깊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순금 골드바의 주인공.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